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이죠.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피부과에서 화장품 팔잖아요.
네네.
화장품이 피부에 되게 중요한 영향을 미치나요?
네네. 그쵸. 매일 바르는 거니까. 일단 화장품 목적은 사실 예전에는 세정과 보습이라고 되어 있는데, 화장품에 어떤 개념이 생겼냐면 유효 성분, active ingredient라는 그 유효 성분이라는 개념이 생겨서 얘네가 피부에 들어갔을 때 진짜 약은 아닌데 약처럼 피부를 좋아지게 하는 되게 좋은 성분을 피부에 자극 없이 깊숙하게 침투시키게 하는 이 개념이 생겨남으로써 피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발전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혹시 우리 피부 타입 알려드렸던 거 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민감성 피부에도 염증 타입, 손상 타입, 과민 타입 이렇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내가 염증 타입인데 손상 타입처럼 굉장히 막 아토피 환자분들이 바르셔야 되는 것을 이제 염증 타입이 바르는 경우에는 더 안 좋아집니다.
그럼 화장품 고르는 게 억수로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화장품을 정리해드리는 게 되게 중요하고 건강기능식품을 정리해드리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제 저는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아까 세 가지 타입 중에서 손상 타입을 이제 피부 장벽이 무너졌다라고 표현을 하고, 피부 장벽이 무너진 상태를 피부과적으로는 습진 아니면 피부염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피부 장벽이 무너지는 경우에는 화장품을 피부 장벽을 복구해주는 그런 화장품을 써야 해요. 그때 가장 중요한 게 지질 장벽의 성분인 세라마이드 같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피부 장벽 크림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그런 이유로 피부 장벽 크림을 피부과에서 보습제임에도 불구하고 피부염에 도움이 되는 마치 이제 치료제처럼 사용을 해서 그것을 MD 크림, 뭐 메디컬 디바이스 크림이라고 해서 피부과 안에서 이제 치료적 목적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저는 밖에서 <laughs> 파는 화장품도 잘 추천하는 편인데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구매할 수 없는 꼭 피부과 화장품이 아닌 성분들은 사실 직구라든지 이런 것들도 저는 안내를 드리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피부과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유효 성분보다는 피부 장벽 쪽을 조금 더 강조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피부과에 내원하신 분들은 피부가 조금 더 약하기 때문에 일단 좀 단단하게 해주는 것을 1차 목표로 해요. 그래서 피부 장벽 크림을 좀 더 강조하는 편이고, 근데 뭔가 피부과 이외에서 화장품 가게에서 그런 이제 샵에서 사용할 때는 건강한 피부를 기본적으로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기능적인 것을 좀 더 강조하게 돼서 이 유효 성분의 전달력 같은 것들을 좀 더 강조를 하게 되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피부 질환이 없다 하더라도 보습이나 평상시에 피부 장벽을 조금 더 강화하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를 가지신 분들은 이런 MD 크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가 염증 타입인데 손상 타입이라고 잘못 착각하고 그거를 바꿔 바르시면 더 본인의 문제가 나빠지는, 악화되는 그런 문제는 일어날 수는 있어요. 일단은 피부가 안 좋아졌을 때 화장품을 일단 다 바꿔봐 이런 거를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왜냐면 새로운 거를 다 라인을 다 한번 이렇게 갈아타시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오히려 민감성 피부를 더 악화시키는 그런 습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의심이 되는 것은 하나씩 끊고 또 하나씩 시도를 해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형으로는 뭐 스킨이냐 에센스냐 이제 로션이냐 이제 이런 것들 얘기하는데, 제형으로는 로션 타입이 제일 무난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특별한 기능성에 대해서 관심이 좀 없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MD 라인들 중에서 로션 타입을 사용하시는 게 제일 무난할 것 같지만, 또 그거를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 뭔가 기능성을 추구하고 싶어져요. 난 요즘에 미백이 고민이야. 이제 그러면 뭐 비타민 C나 비타민 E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쓴다던가, 요즘에 내가 탄력이 너무 고민이야 라고 한다면 비타민 A 같은 것들이 들어간다던가, 어떤 그런 이제 약간 믹스 매치 같은 이제 그런 화장품의 그 사용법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있게 되실 거예요. 네. 여러분의 피부에 맞게 화장품을 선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현재 나와 있는 화장품은 피부과 화장품뿐만 아니라 모든 화장품들이 다 좋습니다. 피부 타입에 맞추어서 화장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